알바 건물로 왔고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베 1층 바로 열리네. 하고 올게요. 런치타임 끝나고 잠깐 휴게 시간이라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디너 타임까지 시간이 꽤 걸려서 그냥 안에서 대기하는 거는 좀 지루해가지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가볍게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합니다. 요 근처에 태용사라고 하는 절이 있어요. 저 정면에 보이죠? 엄청 큽니다. 본당으로 가기 전에 좌측에 커다란 종이 있고 안쪽으로 동상이 있고 여우신사 제단처럼 보이는 제단이 있어요. 근데 여우신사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제단 안에 거울이 있거든요. 거울 보면 내 얼굴이 보이는데 본인을 돌아보라 이런 의미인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가 절이니까 향냄새가 나요. 간판이 있는데 경로를 얘기하자면 아까 방금 여기서 이렇게 온 상황이에요. 향냄새가 난다 했더니 향 피워놨네. 본당입니다. 엄청 크죠? 정원을 잘 해놨어요. 일본 정원 특유의 무늬 해놨고요. 저기 꽃도 폈네요. 징검다리 통과해서 들어가면은 석탑이 있고 거북이 모양 조형물도 있습니다. 거북이 등에 부처님이 앉아있네요. 돌다리 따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쏙 빠져나오거든요. 여기는 막 사람들 이름이 적힌 건지 뭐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가 있고요. 이거는 벚꽃인가? 벚꽃 아닌 것 같은데? 요즘 꽃 한창이라서 장난 아닙니다. 이번 주에 그래도 꽃놀이 한번 가야겠어요. 뒷문으로 나오면 작은 정원도 있고 완전히 뒷문으로 나갑니다. 횡단보도 건너야 돼요. 마침 타이밍 좋게 파란불이라서 빠른 걸음으로 건너고 있습니다. 일본 신호등은 깜빡깜빡거리면 건너면 안 돼요. 금방 바뀌어요. 쯔나기텐 신사입니다. 거대한 돌로 된 토리가 있죠. 엄청 웅장해요. 그리고 옆에 술통 엄청 많아요. 지금 아무도 없다. 정면에 보이는 데가 본당인데 측면부터 볼게요. 측면에 소해신 제단이 있고요. 반대쪽 측면으로 가면은 이 신사는 좀 특이한 게 도리 터널 쪽문이 있어서 일로도 들어오나 봅니다. 그리고 당연히 손 씻는 곳 있고요. 바가지로 물 떠서 손 씻고 기도하는 게 정석입니다. 오, 여기 빨간 제단이 있어요. 여기는 여우 제단이 많네요. 여우 석상이 있고요. 종 흔드는 거 있고 안쪽에 제단도 화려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우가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빨간색은 보통 여우 신사인데 아까 거기는 좀 다른 거였나 봐요. 본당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와, 되게 커요. 웅장합니다. 요게 오미쿠지 자판기인데 100엔이네요. 요즘 환율 올라가지고 1000원이에요. 보면은 종 치는 게 있거든요. 이 종을 한번 치고 정신을 가다듬고 기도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안쪽에 제단 불 켜져 있고 엄청 높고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에마라는 건데 소원을 적은 나무 판자예요. 뭐 한국도 절에 가면은 기와장에 막 흰색으로 소원 적어가지고 쌓아놓고 하잖아요. 그건 비슷한 거겠죠. 측면에 보면은 무슨 식물원 느낌으로 독특한 나무들이 있습니다. 뒷길로 나오면은 소가 아니지? 소 맞나? 소네. 아까 밖에 있던 소는 컸는데 이 소는 작아요. 청소년 소의 신재단인가 봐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돌면 꽃. <gasps> 장난 아니야. 꽃나무가 있어서 엄청 화려합니다. 비둘기. 비둘기는 일본이나 한국이나 똑같아요. 사람이 와도 피하지 않고 세요. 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것. 간이 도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완전히 빠져나오는 거예요. 요게 그냥 기본 산책 코스입니다. 이렇게 돌아도 지금 30분이 뭐야, 20분도 안 됐어요. 좀 둘러보고 다시 알바처로 가고 있는데 사랑이라는 한글 글자가 보이거든요. 한국식 다이닝? 한국 식당인가 봐요. 사란으로 되어 있네요. 오사카에 한식당 굉장히 많습니다. 지나가는데 게임장이 있어서 들어왔어요. 크레인 게임 잔뜩 있고요. 상품이 다양하네요. 피규어 이런 건가 봐요. 이거 경마 게임인가 봐요. 특이하다. 경주 게임도 있고 두들기는 게임도 있습니다. 와, 장갑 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는 일본의 인생 네컷처럼 스티커 사진입니다. 여기 아이스크림 자판기 있는데 200엔이면 별로 안 비싸네요. 이런 상품 테마 보는 것도 재미가 있어요. 치는 게임도 있네요. 잠깐 구경하고 나가볼게요. 상점가 안으로 들어왔는데 이런저런 상점이 있어요. 여기는 또 뭐야? 만화책 파는 데인가 보다. 구경하면서 가는 거죠. 이제 빠져나가야겠다. 다시 알바처로 왔고요. 올라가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디너 타임은 어떤 손님이 올까 궁금하네요. 알바 끝나고 역으로 왔거든요. 사람들하고 저녁 식사 간단하게 뭐 만들어 먹고 가느라 시간이 좀 늦었어요. 그래도 막차가 위험하지는 않고 다음 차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제 거의 막바지라서 시프트도 많이 없고 되는 대로 즐기려고 합니다. 오늘도 알바처로 왔습니다. 엘베고요. 알바하고 올게요. 알바 끝나서 엘베 타고 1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3시간밖에 안 했어요. 점심 타임만 한 거죠. 날이 흐렸네. 오늘 일찍 끝나고 내일 쉬는 날이고 하니까 여유롭게 집안 청소도 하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해야겠습니다. 마트에 장보러 음료 빵 사러 왔는데 마침 할인 태그도 달려있는 빵이 많네요. 골라서 사볼게요. 바나나랑 파스타는 이미 담았어요.
오늘 일요일이고요. 알바 가고 있어요. 굉장히 화창한 날입니다. 또 달려봐야죠. 아우, 날도 좋은데 알바만 잔뜩 하네. 어쩔 수 없죠. 워홀러의 삶입니다. 알바하고 올게요. 알바 잠깐 오전에 달려주고 런치는 끝났고 디너 시간까지 브레이크 타임이 있어서 근처 신사 갔다 온다고 하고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고, 아, 일요일이에요? 어쩐지 사람이 많더라. 디너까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그냥 마냥 앉아있는 것보다는 주변에 좀 도는 게 낫겠더라고요. 신사나 공원 요즘 봄꽃 좋으니까 가고 한 바퀴 돌아도 한 시간이 안 되니까 충분히 갔다 올만 하죠. 사람들하고 또 갔다 와서 얘기하고 그러면 딱 맞더라고요. 우메다 오늘 쇼핑하고 나왔고요. 츠노텐 신사라고 하는 관광지 신사로 들어갑니다. 여기 전에도 왔던 곳인데 날 좋고 봄 기운이 되었으니까 새롭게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외국인도 많고 볼 것도 많아요. 사람 진짜 많네. 벚꽃 포토존을 해놨습니다. 인포메이션도 있고요. 오마모리 팔고 하는 상점도 있고 장사 잘 됩니다. 벚꽃 좋다. 웬 아저씨가 사진 찍나 했더니 벚꽃이 굉장히 멋지게 폈습니다. 고양이 제단이 있어서 들어가 볼게요. 고양이 눈높이에 맞춰서 그런지 엄청 낮아요. 들어가 보면은 고양이과 있고 천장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브금도 깔아주네. 그리고 안쪽 제단이 굉장히 화려하고요. 저 고양이 보이죠? 온통 고양이입니다. 그리고 소원을 적은 나무 판자인 에마도 걸려 있고요. 초 키는 것도 있고 측면으로 해서 다시 나왔습니다. 방금 사진 아저씨들이 요 포인트에서 사진 찍던데 아, 볼만하네. 이 길로 가볼게요. 본당 측면으로 왔거든요. 우와, 이거 오미쿠지 파는 거예요. 자판기입니다. 본당은 저렇게 돈 넣고 박수치고 소원 빌고 하는 겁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에마 터널인데 진짜 많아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동상이 있고요. 여기 신비로운 돌인가 봐요. 오미쿠지 하는 물 있습니다. 여기 토리 통과하면 여우신사. 여우신사는 어느 신사를 가도 꽤 많이 있더라고요. 안쪽에 여우가 굉장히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미쿠지 파는 거 잊지 않고 있죠. 오미쿠지 걸어놓는 공간도 있고요. 소의 신 제단도 있습니다. 좌측에는 뭔가 신성한 나무인가 봐요. 설명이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토리 통과해서 밖으로 나갑니다. 깔끔하고 재밌었다. 이렇게 워홀 알바 중간 휴게 시간의 일상이었습니다. 다시 알바처로 가고 있고요. 디너까지 2시간? 3시간? 이렇게 남아있어서 그 시간 동안은 그냥 쉬는 건데 말이 쉬는 건지 그냥 대기하는 거고 뭐 그렇죠. 할 수 없죠. 뭐야? 뭔가 화려한데 들어갈 수는 없게 해놨어요. 사람들하고 얘기해볼게요. 또 얘기하다 보면 시간 금방 가거든요.
알바 끝나서 나왔습니다. 역으로 가고 있어요. 일요일 밤이고요. 손님 평소보다는 많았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고 점원이 너무 많아서 부대끼더라고요. 언어가 안 되는 제가 가장 먼저 귀가하라고 한 것 같습니다. 일단 들어가고 있고 우메다 어느 곳의 일요일 풍경입니다. 맨날 오고 가는 계단인데요. 내일은 좀 쉴 수가 있어서 괜찮네요. 뭐 불 켜놨네? 다음 주 shift, 그러니까 알바 나오는 시간이 조정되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까지 좀 꽉 찼었는데 이제 곧 그만 둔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줄이는 게 맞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웬일로 자리가 나서 한번 앉아볼게요. 아, 이거 사람이 왜 없나 했더니 신오사카 역까지만 가는 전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끊긴 거예요. 더 타고 가려면 여기서 내려가지고 기다렸다가 타고 가야 돼요. 집까지 엘베 타고 올라가는 중. 다 왔네. 쉬어야지. 내일은 알바 안 가거든요. 우메다 역에 내렸고요. 오늘도 알바를 갑니다. 아, 좀 짜증나는 게 어제 삼겹살 굽는 꿈 한 30초 정도 꿨어요. 그 기억이 어렴풋하게 남아 있습니다. 아, 이거 뭔데? 꿈에서 알바를 하는 꿈을 꿨어요. 지금 잠깐 알바 휴식 시간이라서 나왔습니다. 점심 타임 끝나고 저녁 시간까지 한두 시간 휴식이 있어요. 근처 신사 구경 갔다 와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괜찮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신사 가는 길에 여기 태용사라고 해서 큰 절이 있어요. 지난번에도 봤던 곳인데 규모가 상당하죠. 쭉 한 바퀴 돌아서 나와보려고 합니다. 오늘 토요일 오후 3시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기도하고 그럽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봤으니까 사이드로 쭉 빠지고 지금 봄꽃 시즌이라서 이렇게 만개했습니다. 아직 꽃봉오리인 상태인 것도 있네요. 알바처 근처에 쯔나시키텐이라는 신사가 있어서 가보고 있어요. 신사 관련해서 정보는 없고요. 그냥 구글맵에서 근처에 있어가지고 잠깐 시간 나가지고 가는 중입니다. 이쪽은 지금 일하는 삼겹살집하고 같은 회사인데 간장게장집 있던 그쪽 같거든요. 간장게장집에 help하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헤어지는구나. 굴다리 천장이 굉장히 낮습니다. 진짜 조심해야 돼요. 오마모리 팔고 미지쿠지 팔고 그런 사무실인데 사람 없네요. 그래도 옆에 초인종 같은 게 달려있거든요. 아마 누르면 주말에도 뭐 반응이 있겠죠. 와, 꽃! 신사에 핀 꽃입니다. 여기 오미쿠지. 아, 이 오미쿠지가 운세 제비 뽑기거든요. 100엔에서 200엔 정도 하는 건데 뽑고 나쁘면 여기 걸어놓고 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좋아도 걸고 나빠도 걸고 뭐 나빠도 그냥 가져가고 뭐 다양한 얘기가 있는데 뭐 아무튼 자기 맘입니다. 아, 여기네. 내가 뒷문으로 들어왔네. 본당이죠. 위에 뭔가 화려하게 조명이 있고 안쪽 제단 굉장히 화려합니다. 뭐 태우네. 뭐 태우는 곳이 화로가 있어. 뭐 저거 감자 뭐 동그란 게 있는데요. 술통 있고 뭐 석상 있고 신기하게 생긴 나무도 있고. 요 느낌? 이제 요 신사와 벚꽃의 조화. 오늘 날씨는 좋지 않아가지고 흐리멍텅한데 나쁘지 않죠. 알바 룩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검은 신발에 검은 바지, 검은 셔츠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냥 평범해요. 우메다 역이고요. 오늘도 알바 갑니다. 알바 일정만 확인하고 출근하고 일하고 하다 보니까 요일 감각이 사라졌어요. 알바 끝나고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삼겹살 한 8시간, 9시간 구웠어요. 기름 뒤집어 쓰고 있다 보니까 온몸이 삼겹살이 된 느낌입니다. 그동안에 사실 많이 놀았기 때문에 귀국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달려주는 것도 좋겠죠. 초반에 워킹홀리데이 할 때 이런 걸 원했어요. 사실 좋습니다. 내일도 일찍 출근이라서 좀 달려볼 예정입니다. 정겨운 화이트 지하상가로 들어갑니다. 퇴근하다가 잠깐 다이소에 왔거든요. 집에 인덕션인데 기름때가 좀 껴가지고 지우려고 보니까 저렇게 위에 표시가 돼요. 주황색도 특효라고 나오는데 주황색 이거거든요. 요걸로 살게요. 이 오렌지가 끌리니까. 예, 요것도 기름때 지운다고 써있거든요. 알바 끝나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7시부터 9시까지밖에 안 했네. 어쩐지 짧더라. 가게 사정에 따라서 빨리 끝나는 날도 있습니다. 아, 요거 가게에서 이런저런 모르는 거 메모인데 지난번에 세탁기 돌려가지고 아직까지 축축해요. 좀 더 말려야겠어요. 알바하고 평범한 워홀러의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끝.